자, 오늘은 이 차 방정식의 실근의 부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텐데, 자, 이 차 방정식의 실근의 부호는 어떻게 경우를 나눌 수가 있을까요? 자, 우선 자, 이렇게 세 가지 경우로 나눌 수가 있어요. 두 근이 모두 양수인 경우, 두 근이 모두 음수인 경우, 자, 그리고 마지막 두 근의 부호가 다를 때, 자, 요 세 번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요 각각 세 경우에 대한 조건들이 세 개가 있는데 어떤 조건들을 만족해야지 두 근이 모두 양수가 되는지, 두 근이 모두 음수가 되는지, 두 근의 부호가 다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두 근이 모두 양수다. 자, 우리가 근과 계수의 관계를 끌어올 텐데, 자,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는 반드시 영보다 커야 되겠죠. 두 근이 양수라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자, x제곱의 계수분의 자, x의 계수를 나눈 다음에 마이너스를 붙이면 되겠죠. 자, 이제 두 번째, 두 근이 모두 양수라면 두 개를 곱한 값도 영보다 커야 돼요. 자, 근과 계수의 관계, 두 근의 곱, 자, a분의 c. 자, 마지막 세 번째는, 자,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이 양수라고 하더라도 두 근이 모두 양수가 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자, 어떤 경우냐? 자, 우리가 허수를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자, 한 근이 일 플러스 i예요. 다른 한 근은 일 마이너스 i라고 해보죠. 두 개를 더하면 자, 이가 되겠죠? 자, 두 근의 합은 자, 영보다 큽니다. 자, 두 근의 곱, 자, 일 플러스 i와 일 마이너스 i를 곱한다. 자, 합차를 적용시키면 일 더하기 일, i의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자, 역시 영보다 크게 됩니다. 자, 이 차 방정식의 두 실근 알파 베타라고 했기 때문에 두 근의 합이 영보다 크고 두 근의 곱이 영보다 크다 하더라도 요 두 근 알파 베타는 허수일 수 있기 때문에 자, 허수인 경우를 우리가 제외시켜 줘야죠. 따라서 자, 판별식은 자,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자, 영보다 작으면 안 된다. 자, 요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면 두 근이 모두 양수인 경우와 서로 같게 되는 겁니다. 자, 두 근이 모두 음수다. 자, 역시 음수인 두 아이를 더하면 자, 영보다 작아야 되겠죠? 역시 마이너스 a분의 b. 자, 음수 곱하기 음수. 자, 영보다 커야 됩니다. 역시 a분의 c. 자, 마찬가지입니다. 두 근의 합이 영보다 작고 두 근의 곱이 영보다 크다 하더라도 알파 베타가 허수인 경우가 존재하겠죠? 뭐 예를 들면 뭐 마이너스 이 플러스 i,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i. 자, 두 개를 더하면 자, 마이너스 사. 자, 영보다 작게 되기 때문에 두 근의 합은 영보다 작고, 자, 두 근의 곱은 뭐 영보다 크게 되겠죠. 자, 우리는 한 가지 더. 자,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 다음에 두 근의 부호가 다를 때, 자, 요 아이가 굉장히 중요하고, 자, 문제는 여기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두 근의 부호가 다를 때 첫 번째 조건, 두 근의 합 조건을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는 양수고 하나는 음수예요. 자, 두 개를 더한 값은 양수일까요? 음수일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잠깐 멈칫했죠? 그 멈칫한 이유가 뭘까요? 한 놈이 양수고 한 놈이 음수다. 우리는 두 아이를 더했을 때 양수가 될 수도 있고 음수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얘는 몰라입니다. 몰라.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잠깐 멈칫하신 거예요. 자, 그러면 자, 두 근의 곱은 어떻게 될까요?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 당연히 곱한 i는 자, 영보다 작게 되겠죠. 자, 역시 근계수 a분의 c, a분의 c는 영보다 작다. 자, 세 번째 조건, 요 판별식 조건을 따져볼 텐데, 자, 결론부터 먼저 이야기를 할게요. 자, 고려할 필요가 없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판별식이라고 하는 아이는 자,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예요. 자, 그런데 자, a분의 c가 영보다 작다라고 했죠. 자, a분의 c가 영보다 작으면 자, 우리는 어떤 결론을 낼 수 있냐? a와 c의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에이씨도 영보다 작다라는 결론을 이끌어낼 수 있겠죠. 자, 에이씨가 영보다 작아요. 자, 그러면 음수인 에이씨에다가 마이너스 사를 곱할 겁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사 에이씨는 자, 영보다 크겠죠. 자, 에이씨는 영보다 작고 마이너스 사도 영보다 작기 때문에 음수 곱하기 음수는 영보다 크다. 따라서 자, 비제곱도 영 이상인 값이에요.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또 양수입니다. 따라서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는 자, 영보다 클 수밖에 없어요. 자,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두 근의 부호가 다르다. 두 근의 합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음수의 절대값이 큰지 양수의 절대값이 큰지 우리는 알 수 없기 때문에 그 각각의 절대값의 크기에 따라서 그 값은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고. 자, 두 근의 부호가 다르다면 조건 두 번째, 두 근의 곱은 반드시 영보다 작을 수밖에 없죠. 자, 요 조건은 확실한 조건이에요. 자, 세 번째 조건, 판별식 조건은 두 근의 곱이 영보다 작다라는 요 조건 안에 판별식은 당연히 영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세 번째 조건은 고려할 필요가 없다. 우리는 요 두 번째 조건, 두 근의 곱이 영보다 작다라는 것만 확인해 주시면 두 근의 부호가 다르다, 요 경우를 충분히 설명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실질적으로 문제가 나오는 데는 어디서 나오냐? 자, 요 몰라에서 나와요. 요 몰라. 자, 방금 전에 선생님이 언급을 했었죠. 만약에 요 양근과 음근에 대한 절대값의 크기에 대한 조건이 하나 더 부여가 된다면 알파 플러스 베타의 부호를 판단할 수 있겠죠. 자, 우선 첫 번째, 자, 양근과 자, 음근의 절대값을 씌운 값이 서로 같더라. 뭐 예를 들면 양근은 이고 음근은 마이너스 이예요. 마이너스 이에다가 절대값을 씌우면 두 값이 같죠. 자, 이와 마이너스 이, 절대값은 같은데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두 개를 더하면 반드시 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맞죠? 자, 또 이런 조건이 주어졌어요. 자, 양근이 음근의 절대값보다 크다. 자, 양근은 삼, 자, 음근은 마이너스 이예요.
자, 삼 더하기 마이너스 이는 양수 일이 되겠죠. 따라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자, 영보다 크다. 자, 마지막 음근의 절대값이 양근보다 크다. 두 개를 더하면 음근의 절대값이 더 크기 때문에 두 개를 더한 값은 영보다 작게 되겠죠. 자, 조건 두 번째는 당연히 요 알파 베타는 영보다 작아야 되고, 자, 요 아이는 고려할 필요가 없고, 자, 두 근의 부호가 다를 때 양근과 음근의 절대값에 대한 정보가 자, 요렇게 주어졌을 때, 자, 우리는 자, 여기에서 풀 수가 있는 거예요. 문제는 자, 여기에서 나온다고 했습니다. 자, 전체적인 내용 잘 정리하시고, 자, 백십일 번 보도록 하죠. 자, 이 차 방정식이 주어졌고 서로 다른 부호의 실근. 자, 두 번째 조건은 자, 음근의 절대값이 양근보다 크다. 자, 음근의 절대값을 씌운 값이 자, 양근 얘보다 더 크다. 자, 예를 들면 자, 음근은 마이너스 삼이 되고 자, 양근은 이가 되더라. 자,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 자, 두 근을 더하면 하나는 마이너스 삼이고 하나는 이죠. 자, 음근의 절대값이 더 크기 때문에 당연히 요 아이는 영보다 작을 수밖에 없어요. 두 근의 합에 대한 부호를 알았고, 자, 양근, 음근 두 근의 곱은 당연히 자, 영보다 작다라고 했습니다. 자, 판별식은 굳이 고려할 필요가 없다. 자, 요 두 가지 조건을 우리가 문제 속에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근의 합. 자, 요 x의 계수입니다. 이, m 플러스 삼. 자, 여기에 마이너스를 붙여 주셔야 되죠. 자, 요 아이가 영보다 작아야 된다. 자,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자, 상수. 자, 오엠입니다. 이 아이도 영보다 작아야 된다. 서로 다른 부호라고 했으니까. 자, 첫 번째 조건. 마이너스 이를 나눠 보도록 할게요. m 플러스 삼은 자, 영보다 크다. 마이너스 이 음수를 양변에 나눠줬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자, 오를 나눠주면 자, 여전히 m은 영보다 작다. 자, 플러스 삼을 이항시켜 보도록 할게요. m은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 자, 따라서 자, m값은 자, 영보다는 작아야 되고, 자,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셔야 된다. 자, 이 차 방정식의 실근의 부호, 뭐 꽤 복잡하지만 두 근의 부호가 다를 때, 그리고 양근과 음근에 대한 절대값의 크기가 주어졌을 때, 요 몰랐던 부분을 우리는 자, 요렇게 확실히 알 수 있게 되고, 자, 요 아이를 이용해서 문제를 접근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잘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 다음 시간에는 제삼 단원 도형의 방정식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